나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 당신은 하나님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믿나요? 예레미야 32장 27절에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고 선포하고 있죠. 물론 교회 마당을 밟고 있으니까 당신도 믿는다고 동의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지난한 삶의 문제를 내어놓고 해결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당신의 인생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면 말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크리스천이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는 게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이에요. 머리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는다는 것을 드러내 보이고 있죠. 예수님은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온 가난한 과부의 비유에서 항상 기도하고 실망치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인자가 세상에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는 불길한 예언을 남기고 승천하셨죠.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은 실망하지 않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을 보겠다는 말씀인 셈이에요. 그렇다면 대부분의 교인은 믿음이 없어서 지옥 불에 던져질 것이 틀림없어요.